금순아, 할아버지 있잖아, 왕 할아버지. 보이스피싱 당했대. 21일 날. 뭐 저기 부고장 있잖아. 사람 죽으면은 그 부고장이라고 그러잖아. 그거 인터넷으로 받았는데 할아버지가 뭐 잘못 눌러가지고 200만 원을 나갔대. 그래서 할아버지 오늘 보는데 할아버지가 너무 너무 우울하신 거야. 어, 할아버지 어떡하냐. 돈도 없는데. 어? 할아버지 통장에 300만 원이 전부라 그러는데 200만 원이 나갔대. 어떻게 300만 원은 100만 원을 남겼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지금 할아버지 너무 가엾어. 어떡하냐? 응? 야, 딸내미야, 아들내미야, 사위야. 너네 할아버지가 엄청 크게 당했거든? 21일 날? 어, 기가 막혀가지고. 내가 며칠 있다 할아버지한테 다시 이렇게 찍어서 올릴 거야. 근데 아무튼 할아버지 크게 당했으니까 너네들 엄청 교묘해졌잖아. 그러니까 엄청 조심해라. 이거 꼭 봐라. 응? 며칠이 이게 쇼츠를 안 하기 때문에 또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 꼭 봐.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기 뭐야 비위 좀 맞춰드려야지. 우울해가지고 병나시겠더라 진짜. 어, 짜증나 개새끼들 진짜. 응? 200만 원, 200만 원. 은행에 할아버지가 가서 갔더니 엄청 많대. 노인네들 당하는 사람들이. 너네 엄청 조심해라. 응? 별의별 수단으로 다 오니까. 금순아, 그렇다고, 응? 표정이 없어 너는. 강아지들은 표정이 있거든. 응? 표정이 없어 너는. 아, 이제 꼼짝 안 하고 이게 24, 내 어저께 비행기 타고 왔는데 아직까지도 이러고 있어. 엄마도 꼼짝 안 하고 이러고 있네. 내일은 움직여야지. 이러다 병나겠다 진짜. 이게 뭐냐고 이게. 아, 2달 동안 와서 먼지가 쌓였을 텐데 청소도 안 하고 이러고 여기서 소파에서 어제도 소파에서 자고 오늘도 낮에 종일 여기서 소파에서 자고 그러고 있어.